계속 아까부터 저를 고양이 눈빛으로 쳐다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저 아저씨는 혹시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잘못하셨죠?
무슨 학과?
교수님이에요?
아, 교수님! 아유.
네, 저는 연극영화과.
연극영화과요?
예, 저는 리코더를 전공하고 있어요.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야, 저 기차 타고 비행기를 부르시네요.
아, 네, 음정을.
예, 뭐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딱거리는 당신은 뭐예요?
너 안 했어?
여러분, 저는요, 에스카르 고등학교 졸업하고.
에스카르요?
뭔 뜻이에요?
프랑스어로 달팽이. <laughs> 네, 에스카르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 브레멘 음악대에 입학했고요.
아, 예. 브레멘 음악대에 오셨군요.
네, 그다음에 저는 패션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있어서.
예?
어떻게 패션을 가셨죠? 아, 제가 단체복도 제작을 좀 해가지고요. 네, 그거 이제 나눠드릴 거고.
너무 기대되는데요? 아니요, 예전에 본 것 같아요.
어디서요?
오늘 패션쇼에서 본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그 목표가 confit 까나르 confit 까나리에 이제 제 작품을 올리는 게 저의 목표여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대박이다.
네, 잘 부탁드려요. 아, 그럼 뭐 우리 소개 다 끝났으니까 단체 사진 한번 신나게 찍어볼까요?
아, 좋아요.
아, 제가 찍을게요, 제가. 자, 저희의 첫 기념사진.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좋다. 저희 한번 동아리 회장을 한번 뽑아볼까요?
좋은데요?
출마하시고 싶으신 분 있나요?
저요.
오. 승민 씨요?
저도 회장 선거에 출마를 하겠습니다.
동아리 회장이 되면 먹고 싶은 거 다 고를 수 있대요.
그럼 저도 할게요.
오!
이게 무슨 일이야?
그러면 지금 후보가 3명인데 더 나오실 분 없나요?
세 명 딱 좋은데요?
먼저 공약 발표하실 분.
기호 922번 동아리 회장이 된다면 합의 죽여주는.
죽여요?
다음에
저는 페어플레이 할 수 있게 공평한 팀을 또 나누는데 또
사람을 나눈다고요?
네, 그쵸. 아이고, 어쨌든
0325번 우리 모두의 카드를 마음껏 쓰는 무례를 범해보겠습니다.
와, 엎드려.
아, 나 진짜.
아, 그러면 저희 한번 뽑아볼까요?
뽑으세요.
자, 눈을 감아주시고.
811번 투표해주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922번 투표해주세요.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이제 누굴 뽑긴 뽑아야 되는데 이게.
그러면
킹받네.
좋은데, 이거 부금으로 좋은데?
이번엔 이제 0325번 투표해주세요. 아, 네. 투표 완료되었습니다.
저희 동아리 회장은 누구죠?
리노 0325번이 동아리 회장이 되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네.
선거 조작인가요? 이 동아리 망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합주를 해볼 건데.
제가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장르부터 정할까요?
아, 일단 재즈로 갈까요?
재즈.
한 명씩 그 추가를 하시죠. 한 명 이렇게 박자 잡아주고.
그치, 그치.
약간 진짜 약간 R&B 느낌으로 좀 되게 끈적이는 리듬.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먼저 할게요.
아, 끈적이게.
이걸로 끈적일 수 있나요?
아니!
여기 분명히
아니!
순서 안 정했잖아. 순서 안 정했잖아.
순서를 정해주셔야죠.
감성적인 터치로 가능할까요? 아, 근데 여러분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맞아요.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
이게 처음 맞추는데 바로 완벽할 수 없어요. 5, 6, 7, 8.
난다 난다 신난다 신난다 MT 난다 난다 신난다 너무 신난다.
와우.
마무리 좋았다.
야, 소울 미쳤는데?
아, 나 진짜 너무 잘해.
나 이제 좀 이거 발상이야.
자, 합산 시간이요. 킹받아. 자, 합산 시간이요.
아,
감사합니다.
우리 공연이 20만 원짜리밖에 안 돼?
야, 2만 원 빼셨어.
에?
형이 뭐라 해서 뺐잖아요.
누가 승질냈어? 엎드려.
사장님.
네, 여러분들 2만 원 더 받을 거예요.
2만 원 더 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오케이, 그럼 리코더의 도레미파솔라시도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laughs> 야, 하나 안 됐다. 바로 도로 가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춘천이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
춘천이다, 춘천.
야, 춘천이야. 여기 왜냐면 춘천이라는 걸 딱 느낄 수 있는 건 저기 닭갈비랑 막국수가 바로 눈앞에 보이지, 현재야. 봐봐. 저기 뒤돌아봐. 보이지? 그러니까 우린 저쪽에 있는 버스를 타러 가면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가 지금 춘천이거든. 춘천역이야, 여기가. 어?
버스까지 안 다치게 춘천이가.
변우석 선배님이야.
춘천에 가면 닭갈비도 있고 막국수도 있고.
와우, 리무진 VIP 너무 좋아.
좋은 버스인데?
와우.
마트 가요.
네. 와. 뭐 먹어 우리?
춘천하면 닭갈비긴 해.
닭갈비 먹을까? 근데 닭갈비 만들 수 있는 사람 있어?
만드는 것보다 사 먹는 게 낫지 않아?
아, 근데 그것도 있는 가게 같은 데 가면은 박스에다 포장해 주는 데 있는데.
맞아, 맞아. 누가 전화할래? 네, 물어볼게.
어, 좋아.
4인분?
야, 6인분, 야, 6인분, 6인분.
철판 닭갈비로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닭갈비 포장하려고 하는데 6인분 포장하려고 하거든요.
포장해볼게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6인분이요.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9만 원, 9만 원, 11만 원 남았다, 얘들아.
나머지 돈으로 장을 뭐 볼래?
햇반만 사와. 닭갈비 이렇게 다 먹고 그 부어서
김가루랑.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치즈 같은 거 사자, 치즈.
과일, 라면, 김치 약간 이런 거.
나 어릴 때 여기 타고 다녔어. 지금 엉덩이가 들어갈까?
부서질 것 같은데.
우리 형이랑 장 볼까?
네.
오늘 한번 장 좀 볼까? 장.
고기 좀 사자.
조금 살까?
삼겹살 먹을 거야?
좋아.
한 두 덩이만 사.
가격은 얼마인데?
이거 1kg에 26,000원.
그게 제일 커?
어, 1kg야.
야, 과일 사야 돼, 과일. 야, 과일 뭐 먹지, 과일? 나 과일 내가 시킬래. 나 과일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알아서 할게. 야, 이거 괜찮아.
근데 이런 거 봤을 때 우리 엄마가 맨날 그랬어. 밑에 깔린 것까지 보라고.
야, 근데 우리 돈 생각해야 된다.
야, 두 개 할까?
두 개? 그래.
우리 돈 생각해야 돼.
그냥 샤인머스켓 해 마라. 하나에 17,000원, 2kg.
저기 샤인머스켓 또 있어. 4,980원짜리.
저거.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래?
현진이 생일인데 이거 가지고 케이크나 만들어줄까?
가지 아니야?
맞아.
야, 블루베리 맛있을 것 같지 않냐?
형님 가격 생각해야 돼요.
어. 블루베리 건강에 좋아. 야, 슈퍼푸드잖아.
우리 회 하나 사면 안 되겠지?
회화?
나 회 먹어도 되나?
먹어.
회를 사자, 회를 사자. 야, 세일 상품이네. 뭐가 더 맛있을 것 같냐? 아, 이거다, 이거. 이건가? 이건가?
쟤다.
가자.
그래.
야, 찌개 사야 돼, 찌개.
위에 가도 되지 않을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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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 어때?
야, 근데 너무 비싸다.
작으면 고깃집 된장찌개 하자니까.
자, 봐봐.
먹자, 오늘.
네 개밖에 안 들어있잖아. 네 개.
오늘 먹자.
5개 들어있는 걸 사야 돼, 우리는.
그럼 그냥 신라면 해.
그렇지.
그 알아서 한지성이 10인분 만들어주니까.
한 갱 라면.
아, 하나 더 해, 라면. 4개.
아니야?
알았어.
뭐 사?
이거? 이거? 아, 그래. 돈 괜찮냐?
몰라. 넣으면 뭐 알아서 되겠지.
떡 맛있겠다.
아, 약과 맛있는데.
와, 약과 기가 막히겠다.
아, 어디서 너무 맛있는 냄새 나는데 나 배고픈데.
이거.
저거야.
이거 먹어도 돼요? 감사합니다.
나 하나만.
서창빈 아까 떡갈비 떡갈비 하면서 노래를 부르던데.
아, 너무 맛있다.
밥 어디 있어, 밥. 밥. 아, 여기 있다. 행사 상품이네.
얘 싸네.
저 라면 있으니까.
야, 그럼 나 이거 하나만 사도 되냐?
아니, 안 돼요.
아, 진짜 티 안 나게 이거 하나만.
안 돼, 안 돼요. 어떤 게 더 싸지? 이거 사야겠다. 어우씨. 치즈 샀나? 이거 사면 돼. 이게 제일 싸다.
더 넉넉하게 미친 듯이 먹고 싶어 하나 더 사고.
아, 이 정도는 괜찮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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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야, 간당간당하다. 응. 회는 빼. 회는 안 될 것 같아.
내가 골랐는데.
아, 우리 한입 먹고 싶었는데 어떡하냐? 뭐 어떻게 해? 빼야지, 뭐지. 아쉽다. 입술 또 나온 거 같아.
2만 원이야?
저거 내가 사비로 사야겠다.
아니, 내가 살게.
아, 형 살게. 야, 회 가져와라.
형이 사줄게.
진짜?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싸, 창빈이 형 고마워.
아, 역시 갤럭시 남자.
역시 창빈이 형이 최고야. 아싸, 창빈이 형 최고.
진짜 맛있대.
토마토, 아, 바질이 진짜 맛있다. 바질이 진짜 맛있다.
근데 야, 나폴리 마피아 그거 미쳤대.